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최근 윤석열 대통령이 또 황당한 소리를 쏟아냈죠. 영어로 National Memorial Park라고 하면 멋있는데 국립추모공원이라고 하면 멋이 없어서 우리나라 이름으로는 뭐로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망언을 쏟아낸 겁니다. 이후로 당연히 논란이 불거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경 전 대변인은 논평을 통해 그의 망언을 따끔하게 지적했습니다. 세계인들은 한국과 한국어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싶어하고 그래서 정부는 이천칠 년부터 해외에서 세종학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한글이 멋스럽지 않냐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황교익 평론가도 여기에 강하게 비판의 목소리를 냈죠. 이외로도 최근 government attorney라는 말을 써서 영어를 자꾸 쓰는 거 보니 영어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는 것 같다, 이런 지적을 받고 있는 거고요. 야권에선 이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박영훈 대학생위원장은 뭐든 영어로 말하면 좋아 보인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라고 지적했고요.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이런 게 대통령이라니, 한글이 부끄러운 대통령, 대통령이 부끄러운 국민, 이런 따끔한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멤버 유지에 대한 얘기까지 나오고 있죠. 이후로 언론에서도 윤석열의 영어 사대주의라며 강하게 비판하는 보도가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데요. 우리말 비하, 영어 사대주의 논란이 점점 더 커져가고 있는 겁니다. 이는 어린이주의 정권이라는 비판을 사기도 한 이명박 정부를 떠올리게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엠비계 인사들이 지금 얼마나 많이 들어갔습니까? 이명박 정부 시즌투라는 지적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와중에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빵 쇼핑을 했다는 소식이 최근 전해졌는데요. 문제는 빵을 사기 위해서 도로까지 막고 민폐란 민폐는 다 끼쳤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많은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 차선 도로를 교통통제하길래 알아보니 윤석열 대통령이 성북동에서 빵을 사고 돌아가는 길이었다는 거고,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진짜 매일 가지가지한다, 먹는 데는 진심이다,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데 주말마다 대통령 놀이 하느라 재밌고 신나나 보다, 민폐 of 민폐다, 이런 비판까지 나오고 있고요. 이에 황교익 평론가는 대통령 윤석열은 국가기관인데 개인 윤석열은 자신의 사적 욕망을 철저하게 통제해야 된다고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개인 윤석열을 위한 조언이 아니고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하는 소리라는 거죠. 이외로도 오늘 오전에는 우상호 비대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물가가 난리인데 손흥민과 사진 찍을 때냐, 이런 비판을 했고요. 오래된 가뭄으로 엄청나게 채소값이 올라서 서민 밥상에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들이 생기고 있고, 기름값도 올라서 도저히 생활할 수 없다는 아우성으로 화물연대에선 총파업을 하기도 했습니다. 박홍근 원내대표가 화물연대 파업 간담회부터 잡은 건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거고요. 정부 여당을 향해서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생겨난 에너지난의 연장이 서민과 중산층의 민생 대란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선 제대로 해결도 못하고 관심도 없어 보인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외로도 물가와 기름값도 올라서 난리가 났는데 이런 민생 문제 해결과 관련해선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의논하자고 제안하면 주저없이 만나겠다는 거고요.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맞는 말이다, 뉴스에서 코로나, 고물가, 대형 산불, 화물연대 파업 등과 관련해서 제대로 된 대책회의나 현장 점검을 했다는 걸 들어보질 못했다. 언론에선 잠잠한 것도 어이가 없다. 다누림건설 수의계약도 이슈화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 앞에서 빵 교통대란이라든지 술 먹고 인증샷 올라와서 비판을 받는다든지 이런저런 헛소리들을 계속해서 남발하고 있어서 벌써부터 많은 비판이 쏟아지는 거라고 봅니다. 용와대 마이크가 최근 망신을 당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대통령실에 마이크가 위태위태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거죠. 국회와 엇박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이후로 금방 말을 바꾸는 것도 관련 담당자들의 무능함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대통령실의 오락가락 대응이 계속해서 이런저런 문제를 키우고 있고, 이러니 대통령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무능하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조선일보 신지인 기자는 용산으로 대통령 온 뒤 로또 장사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일 등 나왔다? 이런 되도 않고 의미 없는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보는 내가 부끄럽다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도대체 기자가 뭡니까? 마지막으로 조국 전 장관이 가세연 관련해서 입장을 정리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조국 일가를 맹비난하며 허위 비방 유튜브 방송을 통해 얼마를 벌었을지, 오천팔백만 원 손해배상액으로 그들의 비열하고 악랄한 행태는 억제될 수 있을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징벌적 손해배상제가 필요하단 거고요. 이후로 일부 언론에서 해당 소식이 전해지고 이에 대해서 많은 공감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돈을 수억 원대로 버는데 기껏 오천팔백만 원 내는 건 그들 입장에선 타격도 아닌 거죠. 오히려 더욱더 입지도 키우고 돈도 벌고 그런 명분이 될 수 있기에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요구하는 거고요. 이와 관련해서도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